안녕하세요. 이번 게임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슈퍼 패미콤으로 발매된 북두의권 육예요. 인기 만화 북두의권 캐릭터를 소재로 한 시리즈 중 슈퍼 패미콤에서는 첫 번째 대전 액션 게임이네요. 총 여덟 명의 캐릭터를 플레이할 수 있으며 북두, 남두, 원두, 북두류권의 주요 인물들이 등장하고요. No Continue로 클리어 시 숨겨진 보스인 북두류권 전승자들의 념 회색 켄시로의 모습도 만날 수 있어요. 당시 격투 게임의 표준이었던 스트리트 파이터 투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굉장히 기묘하고 독자적인 시스템을 채택했는데요. 알 버튼을 꾹 누르고 있다가 떼는 방식으로 필살기를 사용하고 공격과 방어가 중첩되면 엘 버튼으로 이 단계로 구성된 고의와 초필살기도 사용할 수 있었어요. 대전 격투 게임인데도 잡기 기술, 시간 제한, 가드 데미지가 일절 존재하지 않고요. 걷는 속도는 느린 반면 점프는 비정상적으로 높고 빨라서 지상 공방은 불가능에 가깝고 게임 내내 점프 공격만 주고받는 기괴한 양상이 펼쳐지기도 했어요. 게임성이 좋지 않아서 대부분 쿠소게로 취급되고 있는데 원작 고증을 시스템에 우겨넣은 부분이 큰 것 같네요. 권황은 결코 무릎을 꿇지 않는다는 원작 설정 때문에 라오는 앉기 조작이 아예 불가능하고 원작에서 카이오우의 압류천파의 무상전생이 깨졌던 것을 고증하여 켄시로의 궁극 오의인 무상전생이 통하지 않으며 심장의 위치가 반대인 사우저의 특성을 반영해 비정상적인 타격 판정을 가지는 등 밸런스가 좋지 않네요. 객관적인 평가를 보자면 적은 기술, 뻣뻣한 조작감, 불균형한 속도감, 잡기 기술 부재 등 대전 격투 게임으로의 재미는 처참한 수준이지만 캐릭터 게임으로서는 십육 비트 시절임에도 불구하고 캐릭터들의 도트 그래픽 퀄리티는 꽤 훌륭하며 오의를 사용할 때 나오는 컷인 일러스트도 준수하여 원작 팬들에게는 웃음을 자아내는 묘한 컬트적 매력이 있었네요. 그 웃음이 어이가 없어서 나오는 헛웃음이었을지라도요. 사실 이 게임은 저한테는 꽤 추억이 있는 게임인데요. 중학생 시절 구매해놓고 재미가 너무 없어서 앞집 친구를 빌려줬는데 이 친구가 오랫동안 너무너무 재미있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다시 이래저래 진득하게 플레이하다 보니 진짜 묘한 매력이 느껴졌고 북두의권 만화를 상상하면서 오래오래 즐겼던 기억이 있네요. 오랜만에 플레이하니 그때의 조작 스킬은 온데간데없지만 켄시로의 무상전생을 사용해 짧게 무적이 돼서 끝판까지 꾸역꾸역 갔던 생각이 흐뭇한 기억으로 남아있네요. 그럼 잠시 속 터지는 플레이 영상 아주 살짝만 보고 가실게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